오늘은 성경통독 128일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빛과 길을 제공해주며 그 말씀을 통해 우리는 더욱 주님을 알아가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의 삶에 그 뜻을 실천할 수 있도록 주님께 의지하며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귀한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그 뜻이 우리의 삶 속에서 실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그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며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욱 깊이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14장부터 16장까지 말씀입니다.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상을 찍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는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은 자 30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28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더라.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 하여 군사 100만 명과 병거 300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아가서 마레사의 스바댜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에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이사랴에게 임하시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에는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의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으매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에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리하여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음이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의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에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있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아사왕 제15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700마리와 양 7,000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내가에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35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아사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려 그가 나를 떠나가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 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때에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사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겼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 자기에게 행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하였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41년 후에 죽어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거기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의 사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역대하 14장부터 16장까지 말씀을 보았습니다. 역대하 14장에서는 유다왕 아사의 통치가 시작됩니다. 아사는 왕위에 오르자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와 악한 관습을 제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개혁을 시작합니다. 그의 통치 아래에서 유다는 평화로운 시기를 맞이하게 되며 하나님께서는 아사에게 평안을 주시고 그의 군대는 에디오피아군을 물리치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아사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전투에서 승리하지만 이 승리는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임을 알게 됩니다.
아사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라를 개혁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를 통해 백성들을 보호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와 악한 영향을 다 물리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승리와 은혜를 기뻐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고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역대하 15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아사에게 주신 축복, 그리고 아사가 이끌어낸 그 신앙의 개혁이 계속 기록됩니다. 아사는 선지자의 말을 듣고 우상숭배를 멈추는 여호와께 돌아가는 개혁을 이어갑니다. 이에 백성들은 하나님께 돌아오고 유다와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모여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아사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하고 신앙적인 개혁을 완성하는 한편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자세를 유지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순종은 단순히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일임을 깨닫게 됩니다. 아사는 개인적인 신앙을 넘어서 나라 전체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개혁을 이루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돌아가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역대하 16장에서는 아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 시리아 왕 벤 하닷과 동맹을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사는 시리아의 왕에게 금과 은을 바쳐서 동맹을 요청하고 이에 시리아는 북이스라엘을 공격하여 유다를 도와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일에 대해 아사를 책망하시면서 선지자를 보내어 아사에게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아사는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을 택한 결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약해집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먼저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인간적인 방법이나 세상의 지혜에만 의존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신앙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신실하신 분이시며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승리와 평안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사왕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의 중요함과 세상의 방법에 의존할 때 오는 결과를 볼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나아가며 언제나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더욱더 깊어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